안녕하십니까. 벌써 9월 넷째 주 강의 시간입니다. 지난번 그 동영상까지는 매 시간마다 그 두 개씩 나눠서 그렇게 올렸는데 오늘부터 하나로 그렇게 올릴까 합니다. 오늘 그 강의할 내용은 선거운동입니다. 선거운동은 후보자라든가 아니면 후보자가 되고자 한 분들이 이것이 선거운동이 되냐 안 되냐 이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그 선거운동은 주로 선거의 자유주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미국이라든가 독일, 프랑스, 영국 같은 나라는 선거에 대한 규제가 별로 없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모든 나라들은, 대부분 나라는 선거운동 정의, 또 선거운동 기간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자, 미국과 독일 같은 나라는 그 선거 비용도 자유롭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선거운동 자유롭게 그렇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선거운동 개념 자체가 없습니다. 반면에 영국과 프랑스의 경우에는 선거운동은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은 선거 비용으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정한 선거 비용을 제한해 놓고 그 비용을 초과할 수 없게끔 그렇게 선거 비용으로 규제하지, 또 그 선거운동 방법이나 또 내용에 대해서는 규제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그러나 우리나라하고 일본의 경우에만 이렇게 선거운동 정의라든가 기간이라든가 이렇게 엄하게 그렇게 규제를 하고 있는데, 이 우리 선거법에 보면은 선거운동 정의를 당선되거나 되게 하거나 되지 못하게 한 모든 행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선되는 것도 되게 하는 것도 되지 못하게 하는 것도 선거운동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와 반면에 대법원 판례에서 결정은, 이 판례는 2016년도 8월 26일 날 대전시장이었던 권성택 당선자가 그 선거기한 전에 또 권성택 미래경제 포럼을 만들었었습니다. 이 포럼을 만들어서 시장을 다닌다든가 그러면서 그 사전선거운동을 했다고 기소가 됐었고, 또 하나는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기소가 됐었습니다. 그러는데 그 선거법에 대해서는 그 무죄가 확정받고, 그 다음에 그 정치자금법 위법으로 그 유죄가 확정된 사례로 인해서 이 판례가 형성된 건데, 이 판례에 보면은 특정 선거에서 특정 후보자의 당선 또는 낙선을 도모한다는 목적 의사가 객관적으로 인정될 경우에 한해서 선거운동으로 그렇게 봤습니다. 그 행위 주체의 그 내부 의사가 아니라 또 외부에 표시된 행위를 대상으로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되는데, 그 객관적으로 선거에 염두에 두고 결과적으로 단순히 선거에 영향을 미쳤다거나 당선이나 낙선을 도모하는데 유리하다 하여 이게 모두가 그 선거운동으로 보지 않는다고 그렇게 판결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판결로 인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많은 부분의 그 서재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런 판례에서 지금은 이것이 선거운동이냐 아니냐, 이것은 객관적으로 유권자들이 어떻게 인식하냐, 이거에 따라서 이것이 선거운동이다 아니다 그렇게 이제 결정을 할 수 있고, 또 이 선거운동 개념 자체가 이 선거운동 개념을 정확히 하고 있어야지 이것이 선거법 위법이냐 아니냐 이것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선거의 운동의 개념이 판단 기준을 보면은 선거에 대한 행위가 인정돼야 그 선거운동이 됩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특정 선거에 대한 행위가 인정돼야 그 선거운동이 되는데, 행위 당시 상황에서 그 특정 선거의 실시에 대한 예측이나 확정 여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에 그 말씀드렸지만 우리 선거법의 그 선거 일정은 법정주의로 되어 있습니다. 법정주의로 되기 때문에 언제 어느 날에 무슨 선거가 있다는 걸 확정이 됩니다. 그런 이렇게 확정이 됐다 하더라도 확정이 또 그 지금 대통령 선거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몇 년 더 있었을 국회의원 선거 운동을 했다 그러면 이건 선거 운동으로 보지 않는다, 그런 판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행위와 당시의 상황, 행위자와 그 유권자 관계 등 여러 가지 객관적 상황을 종합해서 선거인 관점에서 문제 행위가 특정 선거를 대상으로 하였는지를 종합적으로 그 판단해야 된다고 그렇게 판결을 했는데, 이러한 선거운동의 그 판단 기준을 본다면 선거운동의 목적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선거에 관한 그 행위와 당선과의 인과관계가 있어야 하고, 이러한 행위에 대해서 모든 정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것이 선거운동이냐 아니냐 판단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순히 어떤 행위 하나만 가지고 판단할 게 아니라 행위자가 누군가, 무슨 선거와 관련이 있는 것인가, 또 누구를 위해서 또 선거운동을 했는가, 또 참가자가 누군가, 또 몇 명이 참여했는가, 어떤 말을 했는가, 이 내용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그 선거운동인지 아닌지 결정한 것이지, 단순히 한 행위만 가지고 그 선거법 위법이다 아니다 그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 선거운동의 성립 조건을 보면은 가장 먼저 그 선거가 특정이 돼야 됩니다. 선거가 특정이 돼야 되는데, 선거인이 어느 선거에 선거운동을 하는 것인지 알아야지 하고 선거가 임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선거하고 그 선거하고 임박해야지 선거운동이 되는 것이지, 4년 후에 있는 걸 갖다가 그때에 지금 했다 해가지고 이걸 선거법 위법이다 그렇게 하기는 어렵다, 이것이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그 후보자의 특징입니다. 후보자가 없는 선거운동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3자가 선거운동을 하더라도 누구를 위한 선거운동인지 이걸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상태가 돼야지 선거운동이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선거운동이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자를 말하고 있는데, 이러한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자가 그 후보자의 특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자를 특정하기 위해서는 이분이 이제 정당의 공천을 신청하거나 뭐 일반 선거권자로부터 그 후보자 추천을 받기 위해서 뭐 활동을 벌인다든가 이러한 입후하기 위해서 확정적으로 표출된 사람뿐만 아니라 또 이러한 많은 사람들이 이분이 다음 선거에 출마할 것이다. 또 언론에 그 보도가 되고 또 이제 그런 사람은 본인이 이제 거기에 정당 공천을 신청을 안 했다 하더라도 이것은 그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자로 후보자가 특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자가 또 사전선거운동을 했었을 때 사전선거운동을 해서 기소가 되고 또 선거 관련해서 그 조사를 하고 그랬는데 이번 그 선거에 출마를 안 했다 하더라도 이 죄가 낙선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선거는 당선되거나 되게 하거나 되지 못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당선이나 낙선의 목적이 내심의 목적이 있고 이걸 갖다가 누구든지 일반 유권자들이 봤을 때 이것이 선거운동이다 이렇게 인식될 경우에는 그 선거운동이 되는 것이지, 당선 또는 낙선 목적이 없을 경우에는 선거, 그렇다면 그 선거운동으로 보지 않은 행위가 아니한 행위가 무엇인가, 이것부터 이제 또 구분을 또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거운동이 있는데 선거운동으로 보지 않은 행위, 이런 있는데, 우리 선거법에서 선거운동으로 보지 않은 아니한 행위가 5가지로 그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 첫째로 그 선거에 관한 단순한 의견 개진 의사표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개인적인 생각은 이분이 당선될 것 같다.
또 이분 학력이나 경력으로 봐서 다음 선거는 이 사람이 당선됐으면 좋겠다. 이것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의견이나 의사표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선거운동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목적 의사를 가지고 이분이 당선돼야 된다. 또 이분이 또 그 당선되게 투표해달라. 이렇게 되면 선거운동이 되는 것이지, 내 의견으로 나는 이 사람이 당선될 것 같다. 이것은 선거운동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이 후보와 선거운동을 위한 준비행위는 선거운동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거 기간은 14일이고 선거운동 기간은 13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14일 동안에 또 후보자 등록 기간이 2일인데 2일 동안에 후보자 등록 준비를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 14일 선거운동을 기간에 선거 모든 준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선거 준비행위나 선거운동 준비행위는 선거운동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거운동 준비를 하기 위해서 그 사무실을 임차해 가지고 거기에서 뭐 계획을 세우고 또 거기에서 뭘 그 선거 전략을 수립하고, 이것은 선거운동 준비행위이기 때문에 선거운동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정당 추천에 대한 단순한 지지 반대 의견 개진 의사 표시를 할 수 있는데, 이 사항은 지난번에 그 2000년도에 그 낙선 낙천 운동 이것이 사회적인 문제가 됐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후보자 그 낙선 후보자 추천에 대한 단순한 의견 개진이나 의사표시, 그러다 보니까 특정 정당에서 이 사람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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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이 있으니까 거기 공천을 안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그게 가능합니다. 이런 문제 또 거기 그 전화로 한다든가 이것은 가능하지만은 이분들 이 내용을 가지고 그 낙천 운동을 하기 위해서 플랜카드, 현수막을 들고 길거리에 서 있다든가 또 그 입간판을 들고 선거 서 있다든가 그러면 선거운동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정당하고 그 유권자 그 개인 의견을 갖다가 표시한 거기 때문에 선거운동이 되지 않고, 이걸 갖다가 일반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뭐 현수막을 게시한다든가 또 아니면 방송한다든가 그것은 예비의 표준행위가 되기 때문에 선거운동이 됩니다. 그리고 그 통상적인 정당 활동은 선거운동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 헌법에서 정당 활동의 자유를 보장하게끔 돼 있고, 또 결사 자유를 또 보장하게끔 돼 있기 때문에 정당 활동에 대한 모든 활동은 선거운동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당의 그 이념을 갖다가 정책을 갖다가 유권자한테 이제 거기 유인물로 나눠준다든가 명절 때 나눠준다든가 또 아니면 또 광고를 한다든가, 이건 모든 그 정당 활동이기 때문에 선거운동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그 설날이라든가 추석 등 명절, 석가탄신이라든가 또 성탄절 등의 그 하는 의례적인 그 인사말을 문자 메시지로 이제 전송하는 행위, 그림말이라든가 음성, 화상, 동영상 포함으로 그 전송하는 행위는 선거운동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경우에 한해서는 선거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행위가 선거운동이 아니냐, 이건 결정은 선거운동이 아닌 행위에 포함시키면 선거운동이 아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석상으로 이제 선거운동으로 보지 아니한 행위가 있는데, 이것은 직무 또는 업무상 행위, 지역구 여론 수렴 행위라든가 또 아니면 간담회를 개최하거나 또 출마 그 기자회견을 하는 행위, 이것도 그 직무상 업무상 행위로 그 선거운동으로 보지 않고, 또 업무상 행위로는 뭐 무료 변론 행위라든가 변호사의 무료 변론 행위, 또 세무사의 그 무료 그 상담 행위, 또 영업활동 행위, 이것은 선거운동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업하신 분이 자기의 물건을 가지고 호별 방문해서 판매를 한다든가, 이것이 이제 통상적인 방법이어야 되겠죠. 보편적으로 그 회사는 통상적으로 다니면서 이거 물건을 판다든가 이런 것은 업무 행위로 보기 때문에 선거 운동이 되지 않고, 또 의례적이고 사교적인 행위, 이것도 선거운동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지방자치단체 장 출마 그 기자회견장에서 자기 공약을 발표한다든가, 이건 전부 다 의례적 사교적 행위로 그냥 그러기 때문에 선거운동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투표 참여 권유와 투표 참여 권유 활동과 그 SNS 선거운동이 있는데, 이 투표 참여 권유 활동은 그 몇 년 전에 그 선거법 개정하기 전에는 투표 참여 권유 행위가 선거운동을 보지 아니한 행위로 그렇게 포함됐었는데, 이것이 별도로 이제 그 조항으로 분리해서 이렇게 이제 투표 참여 권유 활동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법으로 그 규정을 했습니다. 그 투표 참여 권유 활동은 그 호별 방문하는 경우나 아니면 그 사전투표소라든가 투표소로부터 100m 이내에서 하는 경우, 그리고 그 특정 정당 후보자를 지지해 그 추천하거나 반대하는 내용이 그 포함된 경우, 그리고 그 현수막이라든가 시설물, 그 인쇄물, 합성장치, 녹음기, 녹화기, 어깨띠, 그 표찰, 그 밖에 표시물을 사용하지 않고 투표 참여를 할 때는 이것은 선거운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표 참여 경우에는 언제든지 선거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선거일도 투표 참여 권유를 할 수 있는데 이러한 방법 외에 방법은 선거운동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 외에는 언제든지 투표 참여 권유 행위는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SNS 거기 의한 선거운동이 있는데, 거기 SNS 그 선거운동 방법은 문자 메시지를 이제 발송하는 거, 그 다음에 거기 그 트위터라든가 또 페이스북이라든가 또 유튜브라든가 이런 방법으로 선거운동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문자 메시지 발송할 경우에는 그 자동 동보통신으로 그 20일 20명을 초과하거나 또 그 수신자 프로그램을 그 이용해 가지고 8회 이상까지는 할 수 있게끔 돼 있는데 8회를 초과할 수 없게끔 그렇게 규정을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인터넷 그 홈페이지 또는 그 게시판이라든가 대화방에 글이라든가 동영상을 그 게시할 수 있는데, 그 전송 대상 업체 그 전송은 예비 후보자와 또 후보자에 한해서 그렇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 그 사전 선거운동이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 같이 선거운동 기간 전에 선거운동을 하게 되면은 사전선거운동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사전선거운동 위반죄가 이제 성립이 되는데, 선거운동 기간은 좀 전에 제가 그 말씀드린 것 같이 저기 그 선거기간 개시일부터 선거일 전일까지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거기간은 대통령 선거는 후보자 등록 마감일 다음 날부터, 또 국회의원 선거라든가 지방 동시선거는 지방선거는 후보자 등록 마감일 후부터 6일부터 그렇게 6일부터 그 선거 기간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거기간 개시일부터 선거일 전일까지 선거운동의 기간이 되고, 선거운동 그 기간 전에 선거운동은 그 뭐 운동을 할 수 있는데, 이러한 선거운동 기간을 정해놓고 이러한 기간 전에도 한정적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규정을 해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비 후보자 등의 법에 정한 방법으로 선거운동을 하는 방법. 그러다 보니까 예비 후보자들이 정치 신인들이 그 후보자 출마를 하다 보면은 현직자하고 보편적으로 그 인지도 측면에서 본다면은 한 10% 정도 그 차이가 나는데, 이러한 현직자하고 정치 신인 간의 그런 그 인지도 측면에서 불이익을 없애기 위해서 예비 후보자 등록 제도를 뒀습니다. 예비 후보자 등록이 딱 되면은 그때부터 한정된 범위 내에서 그 선거운동을 할 수 있게끔 돼 있는데, 이것은 선거운동 기간에 전에 해도 이제 가능하고, 그 다음에 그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든가, 또 카카오톡으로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든가, 아니면 저기 그 전화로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내거나, 또 그 인터넷 홈페이지 또는 게시판, 대화방 등의 그 글이나 동영상을 게시하는 것, 이것은 사전선거운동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SNS로 이용한 모든 방법은 선거운동이지만 이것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선거 기한 전에 선거운동을 하거나 선거일에 그 선거를 한 경우에 선거일에 선거운동은 벌칙 규정으로 그 3년 이상의 징역 또는 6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하도록 그렇게 돼 있고, 선거 기한 전에 선거운동을 한 경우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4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그 선거할 수 있는 자와 없는 자, 이렇게 법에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자하고 없는 자로 그렇게 그 구분했지만은, 우리 그 선거법에서는 모든 선거 규정이 규제 위주로 되어 있다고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 선거 제정할 때는 이러한 자유주의, 선거 자유를 좀 도입하자, 또 규제를 좀 풀자, 그런 측면도 거기에 내심에는 포함이 되었다고, 입법자의 내심에 포함되어 있다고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이러한 선거법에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면 누구든지 선거운동 기간 동안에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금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선거운동으로 보지 않은 것은 언제든지 가능하고, 또 아니면 그 SNS상으로 선거운동을 하는 것은 언제든지 가능하고, 그렇게 돼 있고, 선거운동 기간이더라도 기간 동안에도 언제든지 한정된 범위 내에서 위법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는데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자는 모든 방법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SNS로도 선거운동을 할 수 없고, 또 선거 기간 전에도 선거운동을 할 수 없고, 이러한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자로는 대한민국의 국민이 아닌 자, 당연하겠죠. 외국인이 와서 뭐 선거운동을 한다든가 이건 안 되겠죠. 그러는데 지방선거에서 외국인 등록대장에 올라있는 선거인은 지방선거에서 그 선거운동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예비 후보자 및 후보자의 배우자는 외국인이라도 선거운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형평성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자기 배우자가 와서 선거운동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배우자가 없다 해가지고 선거운동을 못하거나 외국인이라 해가지고 선거운동을 못한다든가 이런 형평성 문제이기 때문에 그 후보자 및 예비 후보자 배우자는 외국인이라도 선거운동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그 미성년자, 지난번에 그 법 개정으로 그 18세 이하의 자는 선거운동을 할 수 없게끔 돼 있고, 선거권이 없는 자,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선거권이 없는 자도 선거운동을 할 수 없게끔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 세 번째로 정당 공무원, 정당원이 당원이 될 수 없는 공무원은 그 선거운동이 공무원은 선거운동을 할 수 없고 정당의 당원이 될 수 있는 공무원은 선거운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국회의원이라든가 지방의원들은 선거운동이 가능하지만은 국무위원들 또 우리 그 대통령 이분들은 그 선거운동을 할 수 없게끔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공직선거법 제53조 제2호부터 8호까지의 그 입후 제한 대상자, 이 제한 대상자에는 거기 그 선거 관련해 그 의원이라든가 또 공무원이라든가 또 정부 이제 공공기관이라든가 또 거기 그 지방공사공단이라든가 이런 모든 이러한 입후 제한 대상자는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데, 그 지방조합, 농협조합이나 그 수산업 협동조합, 임업조합 이런 거기 연엽처 협동조합 이러한 그 조합의 거기 그 임직원, 임원뿐만 아니라 또 그 지방공사공단 이 임직원, 임원 및 직원도 그 선거운동을 할 수 없게끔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향토예비군 중대장급 이상 간부, 이것도 지난번에는 그 범위를 좀 좁혔는데, 향토예비군 중대장급 이상의 간부, 이 사람도 선거운동을 할 수 없게끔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고, 통리반장 및 그 주민자치위원회 위원 이런 분도 선거운동을 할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자로 딱 이렇게 규정을 하는 것은 이분들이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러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통리반장이라든가 주민자치위원이라든가 향토예비군 중대장급 이상 간부라든가 이렇게 그 할 수 없는 자로 제한하는 것은 이분들이 업무나 직무상으로 또 그 밑에 직원이라든가 또 관련 업체라든가 이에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없기 때문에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자로 되어 있고, 이와 같이 통리반장과 거기 그 주민자치위원 또 그 선거관리위원회 위원, 형태외부군 중대장급 이상의 간부는 선거 때 선거사무장이나 또 선거 연락소장이나 또 선거사무원, 또 거기 그 활동 보조자, 그다음에 대란 토론자, 투표 참관인, 사전투표 참관인, 이것이 되고자 하는 경우에는 이런 신분을 얻기 위해서는 선거일 전 90일까지 보궐선거에서는 그 사유 확정했다가 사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선거일 후 6월까지 그 직에 다시 복직할 수 없는데, 지방자치위원은 선거일까지 그 직에 복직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자로 특별법에 설립된 국민 운동단체로서 바르게 살기 운동협의회라든가 새마을 운동협의회라든가 또 자유총연맹, 그 자유총연맹의 상근 그 임직원도 그 선거운동을 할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이 이러한 단체에 선거운동을 하게 되면은 그 밑에 산하 단체라든가 소속된 그 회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해서 이렇게 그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자로 그렇게 규정을 해놓고, 그 선상투표, 선상부지자 신고를 한 선원이 승선하고 있는 선박의 선장도 그 선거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국가 등 선거운동이 금지된 단체는 그 기관 또는 그 단체의 명의 또는 그 대표자의 명의로 그 선거운동을 할 수 없게끔 규정을 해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그 기관 명의나 대표자의 명의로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것이지, 그 소속 회원은 선거운동을 할 수, 자기 이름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속 회원이 대표자 그 명의나 또 대표자 또 기관명으로 할 수 없는 것이지, 소속 회원 자체의 이름으로 자신 이름으로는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데, 이 그 기관 단체로는 국가 또는 그 지방자치단체, 정부가 그 지분의 100분의 50 이상을 가지고 있는 기관, 정부 기관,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그 50% 이상을 가지는 기관, 한국은행도 포함됩니다. 그 다음에 그 농협, 수협, 그 산림조합, 연엽조 생산조합과 그 중앙회, 그 다음에 그 지방공사와 지방공단, 또 향토 예비, 향후에 종친회 그 동창회, 산악회 등 개인 간 사적 모임, 그 다음에 바르게 살기 운동협의회, 새마을운동협의회, 자유총연맹, 그리고 법령에서 정치활동이나 공직선거에 관여가 금지된 단체, 그 다음에 후보 또는 후보자 또는 그 가족과 관련된 기관 단체, 그 다음에 구성원의 과반수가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자로 이루어진 기관 단체, 이 단체들은 기관의 명이나 대표자 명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